입니다. 윤조열 선생님의 자연교실 예순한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환삼덩굴과 갈퀴덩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 주변에 길 주변에 흔하게 있는 덩굴 식물인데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지나치는 식물이죠. 자, 한번 배운 다음에 살펴보세요. 시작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 풀이 환삼덩굴입니다. 어, 길 옆에 또 시골에 어디나 흔하게 볼 수 있는 풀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농민들이나 보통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풀입니다. 왜냐하면 그 줄기의 가시가 굉장히 그 자주 상처를 만듭니다. 고기 가시들 보이죠? 그 가시가 이렇게 긁히면서 여러 가지 상처가 납니다. 이게 환삼덩굴의 꽃이고요. 화려하진 않죠. 그런데 이 환삼덩굴은 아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풀입니다. 그 환삼덩굴의 열매 보이죠? 환삼덩굴의 그 열매는 중요한 한약재로 쓰이고요. 또 줄기도 한약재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크게 자랍니다. 지금 보이는 이 풀은 갈퀴덩굴입니다. 이 녀석은 어, 우리 집 주변에 공원에 어디나 흔하게 있는 모양이고요. 그 둥글게 갈퀴처럼 생겨 있죠. 크기는 환삼덩굴은 굉장히 크고 긴데 이 녀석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어린 잎은 나물로 먹기도 한다고 해요. 저는 먹어보지는 못했는데 자세히 보면 작은 가시도 있고, 그런데 뭐 다칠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디 동물이나 사람에게 붙어서 긁히는 정도입니다. 학교나 공원, 공터 등에 어디에나 있습니다. 근데 이름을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 모양이 둥글게 또르르 돌아가면서 갈퀴를 닮아서 갈퀴덩굴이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갈퀴덩굴 열매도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굉장히 귀엽고 앙증맞게 생겼습니다. 작은 구슬같이 생겼죠. 보이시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길에 지나가다 갈퀴덩굴이 보이면 아, 이 녀석이구나 하고 찾아 한번 보세요. 갈퀴덩굴도 환삼덩굴도 이제는 한번 눈여겨봐 주세요. 그래요. 안녕.